수학앤정샘포로롱 스코어스타트 이십삼 쪽입니다. 예제 칠 번 명제가 참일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명제에서 같지 않다, 같지 않다 두 번 나오고 있기 때문에 명제의 참을, 참을 이용해서 대우가 참인 것을 이용해 보겠습니다. 자, 대우를 구해주면 대우는 자, P이면 Q이다의 대우는 not Q이면 not P이다를 구해주면 되죠. 그럼 뒤에 거 부정하면 X가 이이면 x제곱 더하기 a가 영이다가 됩니다. 이게 참이니까 x자리에 이를 대입해주면 성립해야 되는 거죠. 자, a는 마이너스 사가 되겠습니다. 자, 칠 다시 일 번입니다. 명제가 참일 때 상수 에이비에 대해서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명제 P이면 Q이다가 참이라는 것은 그 대우 명제도 참이라는 겁니다. 대우를 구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고라는 건 그리고라는 거니까 뒤에 거 부정하면 x가 <clears throat> 일이 아니다의 부정, 마이너스 일이 아니다의 부정은 마이너스 일이다죠. 마이너스 일 또는 x는 이이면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는 영이다. 이것이 대우명제입니다. 그럼 얘가 참이면은 첫 번째 나와 있는 이 조건의 진리집합 마이너스 일과 이가 두 번째 나와 있는 조건의 진리집합의 부분집합이 되어야 합니다. 잘못 적었죠? 자, 이렇게 되어야 됩니다. 이렇게 포함되어야 되니까 이 마이너스 일과 이라는 애가 이 방정식의 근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방정식은 x 더하기 일 곱하기 x 빼기 이는 영으로 인수분해가 되어야 합니다. 얘를 전개해보면 x제곱 빼기 x 빼기 이는 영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두 식을 <clears throat> 비, <coughs> 비교를 해보면 이렇게 비교를 하세요. 비교를 하면 a가 마이너스 일, b가 마이너스 이, 두 값의 합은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 다음 칠 다시 이 번입니다. x, y가 실수일 때 명제 중 대우가 거짓인 것을 모두 구하는 것인데요. 대우가 거짓이면 명제도 거짓입니다. 자, 그냥 판단되면 바로 하고, 어, 명제를 판단하기 힘들면 대우를 구해줍니다. 첫 번째, 영이 아니면 제곱해서 양수이다. 그대로 맞죠? 참입니다. 명제가 참이면 대우 참입니다. 다음 일보다 작으면 제곱이 일보다 작은가? 이거 거짓이죠? 왜 거짓이냐 하면 x가 마이너스 이가 되면 제곱이 그렇게 되죠.
자, 요게 그래서 얘가 일단 답이 하나 나왔고요. 그다음 세 번째, 그냥 같으면 제곱이 같다 맞습니다. 참이죠. 그다음 x가 일이면 일 제곱 더하기 일은 이 맞습니다. 이게 참입니다. 그다음 여기 다섯 번째, 곱해서 영이라는 것은 x가 영 또는 x, y가 영이라는 거여서 곱해서 영이라고 해서 둘 다 영인 것은 아니죠. 자, 안 되는 예 적어보면 x가 영이고 y가 일이 되더라도 곱해서 영은 되지만 각각 영이 안 되기 때문에 얘는 거짓입니다. 따라서 답은 이 번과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예제 팔 번입니다. 세 조건 피큐알에 대해서 두 명제가 모두 참일 때 항상 참인 것을 찾는 것인데요. 자, 명제 P이면 Q이다가 참이고 not P이면 R이다가 참이면 각각의 명제의 대우 not Q이면 not P이다와 not R이면 P이다가 참이 됩니다. 자, 이 중에서 not R이면 P 다음에 P이면 Q이다 연결 가능하죠. 이렇게 연결해주면 요게 참인 걸 알 수 있습니다. not R이면 Q가 참이죠. 그리고 not R이면 Q이다의 대우인 not Q이면 R이다가 참입니다. 자, 그럼 차례대로 찾아보는데 P, R 사이 관계는 모르겠고요. not P이면 Q, not P로 시작하는 게 요거밖에 없죠, 지금. 그 다음 Q이면 P. 자, Q이면 P다는 이게 여기 된다고 볼 수가 없어요, 항상. 이렇게 볼 수 없고, 네 번째 not Q이면 R. 자, not Q이면 R이다는 마지막에 나와 있네요. 자, 사 번이 답이고, R이면 not P, R과 not P는 요게 성립하기 때문에 여기 성립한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유제 팔 다시 일입니다. 세 조건에 대해서 두 개의 명제가 모두 참일 때 항상 참인 것을 찾는 문제입니다. 자, 명제가 참이니까 P이면 not Q이다의 대우, Q이면 not P이다가 참입니다. 자, Q이면 not P, 니은에 나와 있죠. 니은 참입니다. 다음 not R이면 P이다가 참이기 때문에 이명제의 대우 not P이면 R이다가 참입니다. 요거는 없죠, 아직. 그럼 여기서 not P, not P 연결시켜주면 Q이면 R이다가 참이 됩니다. 자, Q이면 R이다가 디귿에 있네요. 요거 참입니다. 그다음 얘의 대우 not R이면 not Q이다가 참입니다. 그럼 피알 관계는 P와 R 사이에는 요런 관계이기 때문에 not P가 R에 포함된다고 해서 P가 R에 된다는 보장 못합니다. 이건 항상 옳은 건 아니고요. 그다음 not R이면 Q이다라는 것은 not R이면 not Q이기 때문에 not R이면 Q일 가능성이 없죠. 그래서 답은 니은과 디귿. 이럴 때는 확실하게 이 두 개의 명제에서 만들어낼 수 있는 것들 중에 답을 골라줘야 됩니다.